안 넣잖아요.
자, 안녕하세요.
내가 안 받았잖아.
여기는 그 대구 팔공산의 그 원조 조개밥 그
두 번 나가서 근데 그 말을 받아줘요. 나갔던 거는 결국 속식이더라니까.
이거 내가 이거 아니라도 노래 할 때는 많은데
음식집에 왔습니다. 자, 이
많지만 안
나는 그러면 안 된다.
비빔밥이고요. 반찬은 좀 이렇게 나왔습니다.
되지. 다시 온다 하는 거 나는요. 나갔다 다시 온다 하는 사람 안 받아서 한 10명 넘어요, 사실은.
어? 이건 국물인데, 어?
어탕 국물, 어탕 국물.
예, 어탕 국물이라고 합니다.
그 잠시 그거 뭐 가다가 푹 나가가 아이고 참.
자, 한번 비벼볼게요.
김원태 알지요?
자, 여기 지금 사진 찍고 있는 분은 우리나라에서 알아주고
완전 잘한다.
누가 한문철이.
아주 이쁜, 멋지고 이쁜 그런 유튜버 김영희님이 저 사진 찍고 있습니다.
예, 밥을 잘 사요.
형님 받겠습니다.
응? 응?
이렇게 비볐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한다고.
와.
와, 맛있겠다.
우와. 세상에 서울서 여기까지.
와. 자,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한번 보세요.
아니,
대단하네.
대박.
아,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맛있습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그래갖고 김원태 전화하고 있대.
맛이 끝내줍니까?
예, 끝내줍니다.
부산역에서도 하고 이러지. 안 되고 안
어우,
자,
보지 그래. 그 설악하는 아가 맹 그거거든.
근데 그 사진 찍을 때는 다 찍을 때까지 드시면 안 돼요.
그 지금 그 있거든. 김원태 싫다고.
한 입만 더 먹겠습니다.
설악하는 아가 박민주라 원래 가가. 설아라고 들어왔지. 가 부산 가서 그런가.
그래서
작년 재작년에 코로나 전에는 제가 산싸움 이렇게 했는데 팔공산에서 이거 말고 저 뒷가빠지 그 어느 절에서
아주
국물 한 숟가락 드시고.
했는데 그때는 부산 가서 한 그때도 한 7, 8명 갔어.
국물 맛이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
끝내줍니다.
정말 맛있습니까?
끝내줘요. 예, 맛있어요.
여기가 맛집인가 봐요.
예, 그러겠네요.
손님들이 엄청 많아요.
예. 자, 오늘 또 이렇게 6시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시는 분은 이렇게 같이, 저기는 우리 회장님, 저기는 김종규 가수님, 여기는 부회장님,
반가워요.
고모님.
이렇게 골고루 계십니다.
고모님. 예.
맛있게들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